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안녕하세요. 나는개미다. 날개미주식TV의 날개미입니다. 최근 국내 시장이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투자자분들이 보유하신 종목들의 수익률도 상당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더 싸게 매수하기 위해서 눈치만 보다가 매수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도 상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최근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기란 더욱더 힘들죠. 최근 국내 시장은 메가트렌드 업종별 대장주들을 필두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 국내외 시장과 주요 종목들의 분석을 먼저 한 후에 주식시장에서 사상 최고가는 무엇을 의미하며 이에 따른 대응 전략과 아직 신고가 돌파 직전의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외 시장의 분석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차트를 먼저 보시면요. 지난주 금요일 나스닥 시장은 갭 상승 시작 후 장 마감까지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고 마감을 했는데요. 어제는 장중에 금요일에 갭을 메우다가 장 후반에 강하게 들어올리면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죠. 아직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가 단기적 지수의 변동성의 변수이긴 하지만 그 외에 추세를 무너뜨릴 만한 큰 악재는 현재 보이지 않는 상태라 연말까지는 큰 가격 조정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말까지 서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는 반기 MSCI 대규모 rebalancing에 의한 단발적인 수급 이슈로 장 후반 외국인이 폭탄 매도를 하면서 5일선을 이탈한 후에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은 다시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재차 5일선을 회복하고 마감을 했죠. 그만큼 최근 국내 시장이 상승 추세에서 강하다는 것을 보여준 것 같은데요. 지금은 이전 사상 최고가였던 2607포인트를 돌파한 이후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 단계로 판단이 되고요. 조만간 21선과의 이격이 좁혀지는 단계에서 본격적인 상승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두려워하실 구간이라기보다는 어제 같은 돌발적인 음봉이 나오게 되면 동시에 빠진 좋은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는 과감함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요. 코스닥 시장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5일선 급등 차트의 모양이 갖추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코스피 시장이 코스닥 시장보다 강하지만 이후에는 코스닥 시장이 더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상승 밸런스를 맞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최근 단기 급등했던 코스피 종목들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성장성과 실적의 증가가 예상되는 바닥에 있는 코스닥 종목들을 선취매하는 전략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약 바이오 업종에서는 테고사이언스나 녹십자셀 같은 종목들이 있고요. MLCC 관련주로는 삼화콘덴서나 코스모신소재가 있고요. OLED 업종에서는 비아트론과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종목들이 있으니 이 종목들이 눌림목을 주는 구간에서는 선취매 해놓으시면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시장 수급을 보시면요. 단기 수급 이슈로 어제 무려 2조 4천억 원을 순매도했던 외국인이 오늘은 큰 금액은 아니지만 하루 만에 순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지수의 재차 반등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데요. 다음 주 목요일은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수가 될 수는 있지만 최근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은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까지 상승의 여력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11월 달은 전반적으로 순매도 포지션이었던 기관이 어제와 오늘은 순매수 포지션으로 전환을 하면서 연말 윈도우 드레싱 효과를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따라서 펀드 운용사들의 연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최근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던 종목들이 연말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으니 포트 구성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외 시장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주요 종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넥신을 보시면요. 지난 11월 19일 13%의 급등 이후 3일간 큰 폭의 눌림목을 주면서 21선에 터치를 했는데요. 이후 올해 두 번째로 거래량이 많았던 7월 28일의 종가인 12만 7천원을 재차 돌파하면서 3개월간의 조정을 마무리함과 동시에 12월 대반격의 시작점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60일선을 종가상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점차적으로 이전 고점에 돌파를 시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전 최고가를 돌파를 한다면 또 한 번의 큰 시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음봉 눌림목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될 것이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다음으로 삼성전기를 보시면요. 며칠 전 영상에서 반도체의 쌀이라고 불리는 MLCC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삼성전기를 언급해드린 후 어느덧 사상 최고가인 16만 6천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만약 삼성전기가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게 되면 최근 제약바이오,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로 압축되어 있는 주도 업종군에 MLCC도 포함이 되면서 관련주들도 연쇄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삼성전기는 2018년도에 이전 사상 최고가인 16만원을 살짝 돌파를 하긴 했지만 이후 업황의 부진으로 2년간 조정을 하고 다시 최근에 10년 전 고점인 16만원을 돌파해 놓은 상태인데요. 올해 말과 내년 시장의 분위기로 봐서는 예전에 보여주었던 이러한 상승의 모습을 다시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을 보시면요. 셀트리온은 11월 한 달간 23만원에서 35만원까지 대략 50%의 단기 급등을 보여주었는데요. 공매도 세력들은 지금 주가를 조금씩 올리면서 기존 주주들에게 하락의 공포를 심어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주가를 떨어뜨리지는 않으면서 신규 매수 대기자들에게도 매수의 기회를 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영상의 댓글과 제 주변 지인분들 중 몇 분도 계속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지금 셀트리온을 매수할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최저점 매수를 기다리시기보다는 단기적 손실을 보더라도 매수 가격 범위를 설정해 놓고 그 가격대 내에서는 과감하게 물량을 늘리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매수 타이밍만 계산하고 있다가 결국 나중에 꼭대기에서 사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봐왔기 때문이죠. 기술적으로는 33만원과 35만원 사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점은 투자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종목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주식에서 사상 최고가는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아직 사상 최고가 돌파 직전의 종목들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에서 사상 최고가의 돌파는 전혀 새로운 시세의 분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올해 코로나의 최대 수혜주 중 하나인 카카오를 보시면요. 카카오는 작년 기준 사상 최고가는 여기 18만 4천원 부근이었죠. 하지만 올해 초 코로나 이후 언택트 열풍이 불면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아직도 견고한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내년 추가적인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상 최고가 돌파하기 직전만 하더라도 여기 바닥이었던 86,000원 부근에서 여기 19만원까지 거의 3배에 가까운 상승을 하면서 많이 오른 것처럼 느껴졌지만 이렇게 돌파 이후에는 이전의 흐름과는 상관없이 전혀 새로운 시세를 분출해버렸죠. 예전에 삼성전자도 이렇게 3년이 넘는 조정 끝에 여기서 이전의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하니까 이렇게 전혀 다른 새로운 시세가 나왔고요. SK하이닉스도 2014년 초까지 이렇게 상승을 한 이후 거의 2년간을 조정을 하다가 여기서 이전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해버리니 이렇게 전혀 새로운 시세가 나오면서 이전의 사상 최고가였던 5만원 부근은 이제 두 번 다시는 볼 수 없는 가격대가 되어버렸죠. LG화학도 올해 7월 10년 전 사상 최고가였던 58만원 부근을 돌파한 이후 지금은 그 위에서 새로운 시세를 만들고 있는데요. 단순히 돌파하기 직전까지의 흐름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상당히 높아 보이지만 이렇게 돌파를 해버리면 이전까지의 상승은 전혀 상관없이 새로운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셀트리온의 차트도 이렇게 좁혀서 보시면요. 여기서 이전의 최고점을 돌파를 하니까 이렇게 새로운 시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 앞의 최고점을 돌파를 한 이후 이렇게 또 다른 새로운 시세가 나오게 되었죠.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각 구간별로 보시면요. 2008년도에 2,000원이었던 셀트리온이 2013년도에는 25배가 오른 5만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 5만원을 거의 2년 만에 여기서 돌파를 하니까 이 앞의 최저점이었던 2만원 부근에서 최고점인 11만 3천원까지 무려 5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이후 다시 1년 6개월 정도의 조정 후에 이전 고점이었던 11만 3천원을 여기서 돌파를 하니까 이 앞의 바닥이었던 8만원 부근에서 최고점인 36만 7천원까지 무려 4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물론 모든 종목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다고 해서 엄청난 시세를 내는 건 아니지만 대세 상승 이후 짧게는 1년 6개월에서 길게는 2, 3년 이상의 긴 조정 기간을 거친 종목들 중에서 메가트렌드 업종에 속해 있으면서 성장성과 실적의 대폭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들은 이전 최고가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이후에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으니 이런 종목들이 돌파 직전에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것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아직 사상 최고가 돌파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면요. 우선 내년 시스템 반도체로의 체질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있고요. 그리고 내년 업황이 호황된다는 예상에 10년 만에 사상 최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조금 전 종목 분석에서 소개해드린 삼성전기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 제품만으로도 엄청난 성장성과 실적의 증가를 예상하는데 코로나 치료제라는 날개를 달면서 내년과 내후년 예상하지 못할 엄청난 성장성을 보여주게 될 셀트리온이 있죠. 이 종목들은 사상 최고가 돌파 직전 숨고르기를 하는 과정에서 만약 돌발적인 음봉이 나온다면 과감하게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서 매수 타이밍만 기다리고 있는 초보 투자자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영상으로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날씨가 부쩍 추워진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요. 2020년의 마지막 달은 모든 주주분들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개미 주식TV의 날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